김태훈의 코인뷰, 오늘도 새로운 전문가와 함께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우리의 미래의 새로운 금융에 대해서 그 허와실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려대학교 김기창 대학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이 시간에 많은 전문가분들을 저희가 모시고 있는데요. 어, 좀 가벼운 질문, 어떻게 보면 가장 무거운 질문일 수도 있겠네요. 이 암호화폐와 블록체인의 미래에 대해서 어, 교수님은 낙관론자신지 아니면 <laughs> 비관론자신지 일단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네, 네, 네. 뭐 저는 일단 그 블록체인이라는 기술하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라는 개념하고는 좀 구분해야 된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아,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은 그 발상 자체가 대단히 독창적이고 아, 또 상당히 새로운 여러 가능성을 열어줄 잠재력이 매우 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일 중요한 차이점은 기존의 여러 기술들은 결국에는 어떤 믿을 만한 제삼자가 존재해야 가능한 그런 기술이란 말이죠.
네.
에, 블록체인 기술의 제일 핵심은 신뢰라는 거를 어떻게 확보할 거냐라는 그런 것이 목표인데, 이때까지의 여러 신뢰를 확보하는 기술들은 결국에는 기술만으로는 안 되고 사람 또는 조직 또는 어떤 단체 또는 어떤 기관 이 존재를 해야, 그리고 참여자가 전부 다 그 어떤 중립적이고 제삼자적인 지위에 있는 그 어떤 존재를 믿어야 나머지 부분의 모든 참여자 간에 공유할 수 있는 신뢰가 비로소 형성 가능한 그런 모델이었단 말이죠.
네.
근데 블록체인은 그걸 근본적으로 바꾸는 그런 기술적 기반을 제공해 주는 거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잠재력은 엄청나게 큰 그런 기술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쉽게 이야기하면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겠네요. 어, 기존의 어떤 금융의 어떤 시스템이라는 것은 정치적인 이야기로 하자면 과거에 어떤 선의를 가진 지배자가 있었을 때 어, 그것을 통해서 이제 시장의 어떤 공정성이 확보되는 형태였다라면, 블록체인의 기술이라는 건 말하자면 이제 법치주의처럼 네. 그것을 적용하는 사람이 누구이든지 간에 성문화된 어떤 그 법의 체제 하에서 모두가 공평하게 말하자면 그 법 적용을 받을 수 있는 뭐 이런 어떤 시스템화 돼가는 과정이다.
네. 맞죠, 맞죠.
네.
조금 더 좀 과격하게, 조금 과장까지 섞어서 말씀드린다면 블록체인 기술은 일종의 무정부주의적인 이상에 접목해 있는 거고, 기존의 모든 신뢰 체제는 그게 은행이 됐건 아니면 어떤 인터넷 접속에서의 신뢰 체계가 됐건 뭔가 어, 권위가 있는 또는 사람들이 기술 외의 이유로 믿어야 되는, 뭐 정부를 믿는다거나 아니면 은행이니까 믿는다거나 하는 그런 기술 외적인 이유로 일단 믿고 시작하라라는 이런 어, 기반에서 시작한다면, 블록체인은 아무도 믿을 필요가 없이 기술로서 신뢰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그런 발상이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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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제 그게 블록체인 기술이고, 그 다음에 암호화폐라는 건 그 기술을 응용해서 할 수 있는 여러 많은 것 중에 한 가지일 뿐이죠. 그래서 그 두 개를 혼동하면 좀 논의가 꼬이게 돼 있습니다.
네. 제가 몇 회에 걸쳐서 이 전문가분들하고 이야기를 하시면 그 부분을 이제 각각 분리시켜서 설명해 주신 분도 계셨고, 또 어떤 전문가들은 그 블록체인을 좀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암호화폐 기술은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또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선생님의 이야기는, 교수님의 이야기는 이제 블록체인은 블록체인대로 독립해서 존재하는 이제 기술 체계이고, 암호화폐는 바로 이 블록체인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하나인데, 그런데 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동일시하는 거는 그래서 좀 위험한 발상이다.
그렇죠.
네.
단적으로 예를 들면 블록체인 기술은 꼭 화폐라는 그런 수단과는 전혀 상관없는 분야에도 많이 사용될 수 있단 말이죠.
예를 들면 어떤 분야일 수 있을까요?
뭐 어떤 조직이나 아, 어떤 개인이 사업을 한다 하더라도 여러 기록을 해야 될 필요는 언제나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정부가 됐건 민간이 됐건 기록을 하고 그 기록을 남겨야 될 필요는 언제나 있는데,
그렇죠. 네. 아주 쉽게 얘기하면 뭐 공인된 자료라든지 혹은 뭐 유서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장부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예. 어떤 경우든 간에 뭔가 기록을 남겨야 될 필요가 있을 때 그 기록이 과연 온전한 거냐 안 한 거냐를 어떻게 확인할 거냐, 또는 그 기록의 온전성을 어떻게 확보할 거냐라는 그런 필요가 있는 분야에는 블록체인이 다 사용될 수 있단 말이죠. 반면에 화폐라는 거는 결국에는 어떤 재화나 용역이나 이런 걸 내가 필요로 하고 그거를 내가 확보를 할 때 그 대가로서 지불하는 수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불 수단이 위조되거나 변조되는 그런 위험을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을 동원해서 막아보겠다라는 게 이제 암호화폐라는 측면의 블록체인 기술이 적용된 한 사례인 거죠.
음. 교수님 이야기를 들으니까 좀 쉽게 이해가 가는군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뭐 뉴스에서 보게 되는데 뭐 공문서 위조다, 사문서 위조다, 혹은 뭐 학력 위조다, 여러 가지 어떤 그 위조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되는데, 블록체인을 기, 에 기반한 기술을 가지게 되면 바로 어떤 이런 이제 위조에 대한 위험성을 현격히 줄여나갈 수 있다.
그렇죠.
이제 암호화폐도 사실 이제 그런 기술에 이제 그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화폐로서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위조에 대한 어떤 위방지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만, 우리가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좀 더 실질적으로 잘 못 느끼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뭐 암호, 뭐 화폐가 위조됐다거나, 그렇죠. 뭐 카드가 도용됐다거나 하는 일들을 그렇게 일상적으로 느끼지 못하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사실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요구라든지 또는 수용에 대한 의사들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적극적이지 않은 뭐 이런 형태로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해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사실 뭐 위조 지폐 문제 이런 거는 <laughs> 전통적으로 뭐 오랫동안 있어 오긴 했어요. 근데 이제 암호화폐, 뭐 비트코인도 그 암호화폐들 중에 하나이지만, 예, 암호화폐가 어, 제기하는 또 독창적인 새로운 어, 발상은 에, 사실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말씀하셨듯이 위조 변조 문제를 기술적으로 상당히 만족스럽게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게 하나 있고, 다른 어쩌면 좀 더 중요한 측면은 화폐라는 거는 전통적으로는 어떤 중앙 발행자가 있었단 말이죠.
네.
예, 한국은행이 됐건 뭐 Federal Reserve가 됐건 화폐를 발행하는 어떤 발행자가 있었는데, 예, 암호화폐라는 거는 발행자가 없이도 기능할 수 있는 화폐다. 이 점에서 아까 제가 약간 과장되게 말씀드린 무정부주의적인 발상과 접목해 있다, 이런 말씀.
무정부주의적인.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좀 더 구체적인 질문을 통해서 저, 저희가 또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 어, 아이씨오에 대한 정책을 발표하겠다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나라 정부는 이제 아이씨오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형태로서 이제 입장 표명을 해왔었는데, 어, 아이씨오에 대한 정책을 발표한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이제 어, 아이씨오라는 것을 이제 인정하고 받아들이겠다라는 어떤 전향적인 어떤 의사표현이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은 어, 시존에, 시장에 현존하고 있는, 현재 하고 있는 그, 어, 가상화폐 거래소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강력한 어떤 정책을 펴서 금지시키겠다. 뭐 이런 쪽의 어떤 방향으로 읽어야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네. 이제 가상화폐 또는 뭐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개념하고 아이씨오라는 개념하고는 또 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암호화폐 거래소라는 개념은 아이씨오 없이도 다 작동하는 그런 개념이란 말이죠.
그렇죠.
사람들이 암호화폐 자체를 투자 또는 투기의 수단으로 쓰면 그 화, 암호화폐 자체를 거래할 필요가 생기니까 그런 거래소가 영업 모델이 나오는 거죠.
네.
근데 반면에 아이씨오라는 거는 순전히 투기나 투자의 대상으로 이 암호화폐를 거래하겠다라는 그 개념이 아니라 에, 기업 같은 경우에 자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금을 끌어모으는 제일 오래된 방법은 사실은 주식이라는 방법으로 사람들이 예, 기업 공개를 통해서 자금을 끌어모아 가지고 그 자금으로 사업을 하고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그렇게 굴러간 건데, 아이씨오라는 그 방법은 그런 주식을 상장해서 자금을 모으는 그 모델을 주식 대신에 암호화폐를 사용해서 투자자들로부터 자금을 끌어모은다.
네, 기업 공개를 통해서. 네.
그래서 어떤 기업을 시작하겠다 또는 이미 시작한 기업이 추가적인 투자를 받겠다라는 그 용도로 사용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암호화폐 거래라는 개념하고 아이씨오라는 개념은 대단히 다르다.
음.
특히 아이씨오라는 개념에는 그 바탕을 이루는 사업이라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네.
무엇 때문에 이 사람이 돈을 모으려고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 우리나라 정부가 아이씨오에 대해서 가지는 여러 우려, 또 가지고 있는 고민, 이거는 한국이라는 좀 독특한 상황에서 아이씨오라는 개념 자체에 대한 이해가 조금 부족한 상황에서 여러 과열 조짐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문제를 어떻게 규제자 또는 정부의 입장에서 적절한 수준에서 대응할 것인가, 이 고민이 여러 가지로 지금 표현되고 있고, 시장은 거기에 대해서 뭐 불만도 많고 또 뭐 어떤 사람은 또 뭐 이해할 만하다 이런 입장을 가지기도 하고, 지금 아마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말하자면 어떤 뚜렷한 입장성을 이제 밝히고 있다라기보다는 그 투기로 좀 과열되어 있는 시장에 대해서 좀 계속되는 이제 어떤 감시라든지 혹은 이후에 어떤 그 변화를 좀 지켜보는 과정 속에서의 좀 그 소극적인 형태의 어떤 정책들이 발표될 어, 방향이 많겠군요.
제가 보기로는 어 지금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이것을 어, 제재하고 좀 막는 쪽으로 아마 당분간은 정책 기조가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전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
음, 아, 제가 말씀을 끊어서 죄송하긴 합니다만, 그 지금까지의 그 정부의 입장이 사실은 이제 아이씨오를 이제 허용하지 않는 형태로서 지금 존재를 해왔는데 정책을 또 발표하겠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은 그럼 기존의 입장을 고수하겠다 이렇게 이야기에는 조금 뭔가 좀 변화가 있지 않겠냐라고 좀 사실 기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글쎄 뭐 <laughs> 예, 뭐 제가 어떤 예지력이 있는 건 아닙니다만, 에, 정부의 정책 기조가 지금까지의 비교해 봤을 때 크게 달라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예, 시장에서는. 네.
예. 왜냐하면요, 어, 투자라는 문제는 어, 특히 다중 여러 많은 사람을 상대로 돈을 이렇게 모집하는 이런 어, 상황은 잠재적으로 상당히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주식이라는 또는 증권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다중으로부터 돈을 이렇게 모집하는 그 어, 부분에 대해서 정부는 대단히 타이트하게 아주 가깝게 밀착해서 규제를 해왔어요.
네.
그렇다면 이것도 수단만 바뀌었을 뿐이지 많은 사람을 상대로 돈을 모은다라는 건 똑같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증권시장 또는 주식 투자에 대해서 정부가 이때까지 취해왔던 규제와 대등한 수준의 규제를 해야 된다라는 이 논리는 제가 봐서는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본다는 것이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암호화폐를 수단으로 한다. 그다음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한다. 요런 정도 두 가지 이유만으로 어 이거 풀어야 된다. 이거는 제가 봐서는 좀 설득력이 없다는 거죠.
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의 주머니에서 돈이 나온다. 이 문제는 전통적인 주식 투자랑 비교해 봤을 때 차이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사실 이제 가지고 있는 위험성으로 본다면 경제 상황 전반을 뒤흔들 수 있는 폭발력도 있고, 그다음에 사실 우리가 이제 기업을 할 적에 이제 상장을 한다, 소위 라고 한다는 것은 사실 이제 기업인들이 일종의 작은 꿈일 정도로 굉장히 어려운 단계잖아요.
그렇죠.
매출도 일정 정도 나와야 되고 기업 건강성도 증명을 해내야 되고, 그래서 사실은 이 상장을 하는 기업이라는 것이 이렇게 많은 기업들이 아닌데, 그런데 사실 지금 블록체인과 가상화폐라고 하는 신기술 두 개만을 가지고 그 기업의 어떤 건강성이라든지 이후의 발전 가능성을 검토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무조건 기업 공개를 해주, 하게 해준다.
그렇죠. 네, 네, 네.
이거는 사실 좀 이상한 논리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이렇게 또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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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그런데요, 어, 우리와는 조금 다르게 좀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나라들도 있습니다. 이 미국과 홍콩 같은 경우가 최근 발표에 따르면 이제 규제 방향을 조금 바꿔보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저도 좀 자료를 찾아봤습니다만, 이 규제 방법에 대해서 사실 일반적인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해가 쉽지가 않습니다.
네.
이게 엠비알이라고 그래서요, 장점에 기반한 규제, 그리고 또 하나는 디비알이라고 해서 공시에 기반한 규제, 이렇게 두 개의 어떤 규제에 대한 방향들이 나와 있고, 미국과 홍콩은 엠비알에서 디비알 쪽으로 규제 방향을 바꾸겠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은 이제, 어, 제가 한동안 들여다봤는데요, 네.
예. 예. 네, 네.
잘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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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를 조금 설명해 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뭐 일단 크게 좀 나눠야 될 개념은 이게 상장이냐 그렇지 않느냐. 보통 우리도 고, 어, 비공개 기업, 또는 뭐 비상장 주식 뭐 이런 개념이 있고, 이제 상장 주식이 있고, 상장도 일종의 메이저 리그, 마이너 리그 비슷하게 코스피도 있고 코스닥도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건 둘 다 다 공개적인 그런 부분이란 말이죠. 사실 비공개적으로 그냥 아는 사람 통해서 사적으로 모금하는 거, 그거를 정부가 규제할 이유는 없어요.
네.
예, 예. 그런데 따라서 문제는 전부 다 뭔가 다중을 상대로 돈을 모으는 그 상황인데요. 에, 그 엠비알, Merit Based Regulation이라는 그런 개념은요, 그렇게 대중을 상대로 돈 모을 수 있는 그런 스테이지로 당신이 올려, 올라오려면 정부가 최소한의 자격 요건을 심사하겠다.
네.
우리 정부가 국민 모두의 안전과 안녕을 위해서 우리가 책임을 지고 여기 이 스테이지에 올라와 가지고 스팟라이트를 받고 많은 사람에게 막 어, 돈 내십시오라고 할 자격을 얻으려면 우리가 당신이 그럴 만한 어, 안전성이 있는 기업인지 그 잠재력이 어떤 건지 우리가 최소한 어, 요구하는 어떤 기준을 충족해야 올라올 수 있도록 하겠다. 이게 이제 그 merit based regulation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자를 대신해서 일차적으로 국가가 검증을 해주겠다. 아, 이런, 이런 논리군요.
그렇죠. 그렇죠.
네.
대신에 이제 공시 기반 규제라는 거는 정부가 그 역할을 안 하겠다.
어.
대신에 올라올 자는 철저히 공개를 해라. 당신들의 상황을 다 공개를 하고 사후적으로 당신들이 공개한 게 만일에 조금이라도 부정확하다면 그때 세게 때리겠다.
아.
대신에 충분히 다 공개를 했으니 나머지는 투자자들이 알아서 판단해라. 이런 입장인 거죠. 그런데 결국은 규제자의 역할은 공시를 얼마만큼 철저하게 확보할 것이냐, 그 공시 기준을 실행하고 집행하고 강행하는 쪽으로 포커스를 두겠다는 게 공시 기반 규제고, 그 다음에 merit based regulation이라는 거는 공시만으로 안 된다.
네.
공시는 당연히 해야 되고, 공시 아무리 다 해도 우리가 또 심사를 해서 우리가 만족스러운 최저 기준은 충족해야 올라오는 걸 허락하겠다.
네.
이런 이제 두 접근 방법의 차이인 거죠.
네. 그 쉽게 이해할 수 있겠네요. 말하자면 어떤 기업이 이제 그 암호화폐, 아, 말하자면 이제 주식으로 바꿔서 똑같은 이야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것을 이제 발행하게 될 때, 아, 국가기관이 일단은 그 일반인들이 그 기업의 어떤 공개를 가지고 이 기업의 어떤 선명성이라든지 발전 가능성을 사실은 체크하기가 그렇게 쉽진 않으니 우리가 일단은 검증을 통해서 최소한의 필터링으로 좀 걸러주겠다. 그 안에서 당신들이 알아서 판단해라 라는 기준에서 이제는 아, 우리는 뒷짐지고 빠질 테니 대신 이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원한다라면 뭐 장부부터 시작해서 건축물의 어떤 뭐 도면까지 혹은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지역에 있는 정보까지 다 공개하게 해줄 테니 투자하고 싶으면 당신들이 가서 직접 그 자료를 요구하고 꼼꼼히 살펴보고 알아서 결정하라. 그렇죠. 이런 부분이 되겠군요.
그렇죠. 투자자들에게 좀 더 책임을 넘기는 거고, 투자자들이 자기 위험으로 어, 또 자기 판단으로 투자할지 말지를 결정하라라는 이런 모델인데요. 제가 봐서는 이 공시 기반 규제로 넘어가는 것도 나름 뭐 조금 또 설득력도 있는 부분이 있다고 저는 봐요. 근데 제 생각에 아주 중요한 부분은 공시 기반 규제로 넘어가기로 결정할 경우에 그런 형태의 아이씨오는 일반 개인이 투자하는 거를 허용하는 건 너무 위험할 수 있다.
네. 아.
기관, 어, 기관만이 투자할 수 있도록 만일에 제도를 미리 딱 정해둔다면, 그러면 공시 기반으로 넘어가고 이 어떤 업체에 투자할지 말지 이거를 결정하는 거는 기관이, 당신들이 개인 투자자로부터 돈 받아가지고 기관이 당신이 책임지고 결정을 하고 꼬라박으면 누구고 <laughs> 개인 투자하는데 뭐 하여간 책임지든지 어떻게 해야 되고, 이 투자 판단은 그야말로 전문성을 가진 기관들에게 맡기겠다.
음, 음. 그렇죠.
아, 그렇게 한다면 어, 상당히 괜찮은 절충안이 되지 않겠나. 우리 사회에서 아이씨오 이런 형태의 투자를 하고자 하는 욕구는 엄청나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 욕구 자체가 부정적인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상당히 긍정적인 가능성도 있는데, 그런 중간에 어떤 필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기관 투자자라는 거를 잘 활용하면 이 많은 사람들의 투자 욕구와 또 아이씨오를 통해서 자금을 조달하고 싶은 그 기업의 수요, 이 두 개를 잘 중간에 완충 역할을 할 수 있는 어떤 어, 메커니즘을 우리는 기관 투자자에서 찾을 수 있지 않겠나, 이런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기관에 한해서 이제 공시에 기반한 그 규제를 해야 된다라고 그렇죠. 이야기해 주신 그 배경에는 말하자면 기업 공개를 한다, 또 가상화폐 공개를 한다 할지라도 그 공개된 여러 가지 정보를 개인이 일일이 검증하고 이것이 어떤 사업성이라든지 투자 가능성에 대한 어떤 그 효과가 있는지에 대해서 검증하기가 사실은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면, 그렇죠.
네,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현실적으로.
전문적인 사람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사실 쉽지 않은 것인데, 그렇다 보니 그것이 현실적으로 가능한 기관에서 그것을 하게 해주는 것이 낫다라는 쪽으로 네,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한 가지만 더 덧붙이자면, 이 전문성이 전혀 없는 그 다중이 완전히 직접 아이씨오에 달려들 수 있도록 허락할 경우에 실은 국가 경제 전체적인 면에서도 대단히 위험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씀이냐 하면 실제로 별 전망도 없고 가능성도 없는 어떤 기업이 일종의 하이프, 대중적인 어떤 막 열풍 이런 것에 의존해서 막대한 자금을 끌어가지고 그다음 꼬라박고 거기에 투자했던 많은 사람들이 엄청난 불만, 파산 이런 전반적으로 사회 불안 요인이 된다는 거죠.
파산하고.
따라서 한 나라에 있는 돈이라는 거 대단히 소중한 그런 자원인데 그 자원이 성공 가능성이 있고 큰 성장 가능성이 있는 이런 어떤 기업에 집중되도록 유도하는 그 메커니즘이 바로 증권시장이고 바로 아이씨오고 이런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역할을 아주 선수, 어, 선순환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저는 기관 투자자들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사실 우리가 그래서 그 증시 쪽에서도 이제 기관이 투자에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신뢰하고 이제 따라 들어가게 되는 경우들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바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도 분명히 존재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그렇죠. 어, 그 증시에서도 이제 증권가에서도 사실 이제 작전 세력이라고 해서 실체가 없는 그 어떤 투자 주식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을 만들어냄으로써 이제 그 다수의 또 투자금을 가져가고 결국은 그것이 이제 금융적 사기로 이제 드러나게 되는 이런 경우들이 생기는데, 이제 암호화폐에 대한 부분들도 바로 그런 부분들을 철저히 이제 검증 가능하게 해줘야만 그렇죠. 어, 이 시장이 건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최근에 저희들이 봤던 가장 많은 부정적인 이 암호화폐에 대한 뉴스 중에 하나가 이제 거래소 해킹입니다. <laughs> 여기에 대한 어떤 법적인 보호 같은 게 있나요?
앞으로도 잠재적으로 그런 사고가 생길 가능성은 언제나 있습니다.
아, 투자를 아직 결정하지 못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더 많은 법과 제도들이 이제 보완되어야지만 이제 과감한 어떤 투자도 결정하게 되는 이런 어떤 상반된 입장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의 상황이 과도기적인 걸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거고 여러 목소리가 같이 혼재할 수밖에 없다는 걸 저희가 받아들여야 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암호화폐 시장을 영원히 틀어막고 어, 절대로 못하게 하겠다. 이것이 정부 정책은 아니라고 저는 확신합니다.